전화 왔다.
누구야?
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야!
왜?
너 도드리끈 행키님이 불렀는데 너 안 왔더라?
옆에 있다. 뭐라냐.
처음에.
아, 어, 야, 노스야.
네, 안녕하세요.
너,
텔로스입니다.
어, 어, 비제이 노스야.
아, 비제이 노스님 반갑습니다. 정말로.
일단 지금 뭐 술 드시고 계신 거 아닌가?
네, 맞아요.
그래서 전화하신 용무는 어떤 거예요?
야, 뱅성 방 망친다고 오지 말래서 안 가고 있는 거고, 안 그래도 나도 가고 싶은데 참고 있는 거거든?
너 와!
야, 위치 돼, 이 씨발년아.
아야, 나 요거 요거만 요거 요거 요거.
너 진짜, 너 내 옆에서 한마디 못하면 너 진짜 죽여버린다. 어디야, 거기?
오, 오라는 건데?
어, 같이 간다?
근데 일단은 가긴 가야 돼. 뭐 화해, 화해를 하든 뭐라든.
그렇지. 저희 목적은 일단 화해예요.
어, 아, 절대 절대 서로 막 때리고 치고받게 만들진 않을 거예요.
아유, 저희는 그래도 중간에 확실히 중, 중재를 해야죠.
어, 주먹질 할 생각이야?
아, 딱 한 대만 칠게.
아, 그거는 안 돼.
아유, 그거는 안 되지.
그거는 안 돼. 어.
출발하도록 할게요.
네, 노스 잡으러 가요, 여러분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내리 들어갈게요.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올라가지 마라, 올라가지 마. 오, 괜찮아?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마라. 일단, 일단, 일단 있어, 일단 있어. 일단 있어. 아니, 일단 있어. 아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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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식구도 안 걸었다. 아니, 잠깐만, 잠깐만.
여기 중앙 계단 올라가시면 계단 왼쪽에.
예, 그러니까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들어가도 돼요? 아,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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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싸, 싸우지 마. 왜, 왜 싸우려 그래? 아니, 왜, 왜? 아니,
야, 야,
아니,
이년아. 야, 니 내 속감이랑 물러내.
야!
일단, 아니, 일단, 일단 나가요.
야, 빨려니.
일단 나가요. 근데 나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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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요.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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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아, 저 씨발년 진짜. 아우! 야, 데리고 나와, 진짜.
아, 나올 거야, 나올 거야, 나올 거야, 나올 거야. 침착해.
아, 침착하자.
야, 아니, 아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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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이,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세요, 제발요. 아, 제발요. 제발, 제발, 아니, 제발, 제발. 아니, 사, 사람 좀 없는 데로 가자. 아, 죄송합니다.
빨리, 야, 니
아니, 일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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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일단 말, 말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십구 분 걸었어?
어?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 아, 그래, 경찰 와. 누가 신고해.
어, 신고한다니까, 불청.
누가 신고해.
조년이 하는 짓거리 봤잖아요.
이 하는 짓거리 보고 빨려나 진짜.
도라이 새끼 아니, 빨년이.
아니, 아니, 싸우지. 아니, 아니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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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안 돼, 안 돼, 가지 마, 가지 마, 가지 마.
욕하지 말고, 하지 말고, 어, 욕하지 말자, 일단은.
아니야. 아니, 아니.
도라이 새끼 아니, 빨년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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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잠깐만.
도라이 새끼 아니, 죽어볼래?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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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잠깐만, 잠깐만.
죽여봐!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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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죽여봐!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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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마. 사람들 다 보잖아.
그래, 아, 그만해, 그만해. 하지 마, 하지 마. 아니, 아니, 하지 마, 하지 마. 제발.
일단은 시청자들 지금 많이 봐. 욕, 욕하잖아. 사람들 지금 다른. 어, 일단은 얘기로 좀, 자, 좀 해보자, 우리.
소주 오빠 말리지 마, 행교 오빠.
알겠어, 알겠어.
아니, 아니, 말로, 말로.
일단 안 말릴 테니까 욕은 하지 말자.
아니, 오빠.
아, 웃어봐, 웃어봐.
전혀 빨년이.
아니, 아니, 그런 말 하지 말고, 그런 말 하지 말고. 그런 말 하지 말고.
제 나이 값도 못해요, 언니.
아니, 그런 말 하지 마.
그런 말 하지 말고, 그러니까 자, 이제, 그러니까 이제 서로 얘기해보자.
아니, 아니, 서로, 서로, 서로.
어떻게 된 건지.
오빠들과 오 년을 애쓰고 있는 거지.
다 연기야, 빨년아.
연기가 너한테는 진심이다, 미친년아.
욕하지 말라 했지. 노란 색깔이 미친년이 둘 다 같은 년이.
일단 제가 나리님한테 일단은 말리다가 일단 한 대 살짝 맞았거든요. 고소 진행하도록 할게요.